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대오빠입니다. 아, 서초동에 있는 현장, 네, 이십 년 된 아파트였고요. 어, 서초 경남 아파트 현장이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어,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 목공팀이 들어간 거 외에는 네, 모든 팀들이 외부에서 고객님께서 예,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제 완료가 된 현장입니다. 어, 중간중간에 제가 어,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다 잡아드리고 살리자, 죽이자, 예, 이렇게 하셔라, 요걸 제가 다 잔소리를 지금 한 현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아래쪽이었나? 예. 한번, 아, 이렇게. 예. 그래서 센서가 지금 적용돼 있고, 어, 전체적으로 어, 어, 화이트 베이스, 예, 요 베이스로 지금 쭉 밀고 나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네, 마무리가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입니다. <clears throat> 현관은 이 부분을 살렸어요. 그래서 보통, 음, 거실과 입구 쪽에, 음, 필름으로 마감된 현장들이 있어요. 이제 이런 현장인데 보시면 매지가 좀 두껍긴 하죠. 어, 요거를 기존의 거를 띄지 않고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어, 만약에 불어가지고 이 엠디에프가, 예, 변형이 생겼거나 이제 그랬으면 제가 떼어버리시죠, 이렇게 말씀을 했을 텐데 여기는 컨디션이 상당히 괜찮았어요. 그리고 고객님께서도 아, 여기 괜찮아, 나 요거 리폼해서 써도 괜찮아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예, 제가 그렇게 허락을, 네, 해드렸죠. 괜찮다고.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어, 가구장, 기존에는 가구장 다 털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새 가구장으로, 예, 세팅이 된 상태고요. 그래서, 어, 도브 화이트, 예, 이런 느낌. 그래서 무난하게 들어갔고, 그리고 요 안쪽으로 지금 여기는 이제 화장실, 화장실 문도, 네, 보시면은, 어, 이 문은 그대로 사용한 문이에요. 네, 이 문은 그대로 사용을 했고요. 네, 그리고 요거, 요거는 새로 교체한 문입니다. 그래서 손잡이는 지금 현재 모두 새 걸로 교체가 됐죠. 그래서 도무스에서 나온 제품으로 교체가 됐고요. 화장실 한번 볼까요? 네, 여기 화장실을 보시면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육백에 육백으로 세팅을 했고, 여기 이제 석타일 팀에서 오셔가지고 이제 잡아주셨는데, 어, 와리 나눈 거, 예, 요거는 또 약간, 예, 다른 모습이네요. 저희 팀이랑은. 그래서, 그런 거는 아마 근데 느끼실 수는 없을 거예요. 전 맨날 보던, 예, 팀과 그렇지 않은 팀이 약간 이제 차이를 좀 느끼고 있는데, 네, 음, 세팅도 잘 됐고, 그리고 약간 이런 테라조 느낌인 듯 하면서도 뭔가 살짝 거칠은 요 텍스처감이 관리하시기에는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일단은 타일 보시는 안목이 좋으셨고 잘 고르셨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통 매질을 여기나 여기에서 이제 끊는데 여기서는 그냥, 예, 이렇게 파가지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우리 타일러들의 고유의 영역이니까요. 전체적으로 예, 아메리칸 스탠다드 아주 그냥, 예, 아메리칸 스탠다드가 그냥 코리안 스탠다드가 돼가지고 이제는 뭐 세팅, 네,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고, 여기에는 이렇게 공간이 좀 좁은 데는 얕은 거울을 써도 되거든요. 그래서 얕은 거울 세팅을 하시면서 이제 이렇게 세트에 맞게 같은 모양, 같은 높이로 이렇게 준비를 하셨죠. 그래서 네, 이렇게 열어보면은, 네, 이건 또 사생활이니까 너무 많이 보여드릴 수는 없고 <laughs> 그리고 이 안쪽 화장실도 네, 낮은 걸로, 네, 이렇게 낮은 걸로 세팅이 들어갔고요. 전체적으로 그 졸리컷의 어떤 날카로운 느낌은 있지만 라운드 곡선이 좀 많이 들어간, 예, 수전이라든지 도기를 사용하시면서 부드러운 거를 조금 많이 느낄 수 있도록, 예, 세팅을 하셨어요. 고객님 안목이 괜찮으세요. 예. 그리고 요 뒤에는 이렇게 수건 놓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요거는 또 특이하네요. 요거 같은 경우, 그러니까는 제가 컨설팅을 하면서 많이 느낀 건데, 디자인으로 제가 밀고 나가는 턴키 같은 경우에는 물론 고객님의 의견을 반영하기도 하지만 고객님 이게 맞는 거예요 라는 어떤 그런 느낌으로 가기도 합니다. 어, 근데 요런 거는 아마 고객님께서 특별히 어떤, 예, 요구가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 위치 같은 경우 좀 특이한 위치긴 하네요. 뭐 간단히 이렇게 걸을 수 있는 이런 거라든지. 그래서 요런 게 사실은 좀 신선해요. 저 개인적으로는. 예. 그래서 현장을 보면은 좀 신선한 느낌이랄까? 그리고 거실 한번 볼까요? 네, 여기에서 네, 이렇게. 네. 거실을 보면은, 네, 우리 못난이 삼형제를 용서하셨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요거 그 비상등, 예, 비상등이고 인터폰 그리고 버튼, 요건 아마 나중에 교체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고, 사실 이걸 가리자고 제가 뭐 말씀도 드리고 했는데 괜찮다, 예, 말씀하셔서 그러면은 저도 충분히 이렇게 쓰셔도, 예, 문제 없을 것 같다라고 해서 진행이 됐고, 그리고 조명은 기본적으로 삼 인치 세팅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반매립하지 않고 그냥 일반, 예, 행잉형으로 들어가셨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 덩어리감 좋죠. 이게 야, 디아망이 역시 명불허전이네요. 예. 어, 목공팀에서 지금 천장은 저희가 쳤어요. 그래서 원래 여기에 단을 내려가지고 간접이 이렇게 들어가는 약간 좀, 예, 뭐 그 당시엔 어땠을지 몰라도 그런 디자인이 있었는데 고객님께서 사실 싫어하시더라고요. 이거를 너무 축 처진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이거 없애버리고, 하지만 여기는 이제 단내림이 불가피한 공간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단내림하고 에어컨 들어가고, 예, 그래서 조명 세팅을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서 오시면은, 그래서 조명은, 어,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드로 미는 선택을 하셨고요. 하, 감성이 괜찮네요. 확실히 여기서 제가 좀 감성을 좀 좋게 보고 있는 거는 덩어리감. 일단 무문선, 아, 무문선 아니고 무몰딩, 예, 무몰딩만 지금 여기 선택하셨고, 거실에는 걸레받이를 선택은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무몰딩이 주는 감성은 상당하다. 예. 천장이 조금 여기가 좀 처져 있는 데도 있고 그래가지고 천장은 목공을 한번 돌린 상태고요. 그래서 요런 감성, 그리고 요런 느낌 좀 보기 좋지 않습니까? 예, 요런 느낌. 참 이게 단이 내려와 가지고 답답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조형적으로 이렇게 덩어리감이 딱 있으면서도 이 텍스처감이 있는 벽지를 사용하다 보니까, 그죠? 예, 개방감이 좋아요. 그리고 베란다 한번 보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 배관을 이쪽으로 빼는 선택을 고객님께서 하시고 목공으로 잡았습니다. 이 안에는 배관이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에는 타일로, 저 안에는 수납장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 위에는 다 탄성으로 덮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쪽 샤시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화이트하게 바뀌었죠. 기존에 있는 필름을 벗겨내시고, 네, 닦아내셨어요, 여기를. 그래서 전체적으로 화이트하게 들어갔고 실리콘을 한번, 네, 쏘셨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이렇게 안방 <laughs> 들어갈게요. 네, 열려 있어서. 자, 안방 아직 설치가 좀 안 됐는데, 네. 아, 조명 세팅은 이렇게. 그래서 어, 보통은 그쪽에서 넘어왔으니까 저쪽이 지금 베란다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에서는 이런 식으로, 네, 들어가기로 하셔가지고 단을 여기서 내리고, 이런 부분이 사실 좀 면이 꺾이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 지저분하고 좀 그런데 어, 확실히 무몰딩, 예, 여기만큼은 무몰딩으로 들어갔고, 지금 여기 보시면 몰딩이 살아있죠. 예, 여기는 몰딩 건들지 않기로 했어요. 예, 몰딩이 이상한 이중 몰딩이어가지고 떼기 시작하면 그냥 여기가 다, 예, 문제가 되는. 그래서 일단 몰딩 살리고 저쪽도 몰딩 살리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침대 세팅 하시면서, 어, 뒤쪽에는 단열을 지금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단열을 제대로 했어요. 이쪽 부분을 단열 들어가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몰딩이 있는데 이쪽에 <laughs> 몰딩이 없죠. 벽을 뺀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리폼을 했을 때, 예, 몰딩을 살리고 일부는 단열을 빼고 해가지고 몰딩이 뭐 쑥 들어간다거나 이런 느낌 때는 어쩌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대신에 여기가 다행이었던 거는 어, 뭐 니은자, 기역자, 뭐 갈매기 이런 몰딩이 아니라 그냥 평몰딩 얇은 거 플라스틱 그거여가지고 좀 괜찮았었던 거로 보이고, 그리고 여기는 제가 현장 진단 나왔을 때 고객님한테 최대한 고객님은 그냥 살려서 예, tone and manner 맞춰가지고 난 갔으면 좋겠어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그 매직 블럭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걸로 한번 닦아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닦아보고 닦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닦아서 쓰시죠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괜찮아요. 예, 이 정도면 괜찮고, 그리고 요런 화이트에 약간 좀 티크 컬러 패턴의 침대 헤드가 또 오니까 좀 나름대로 이렇게, 예, 디자인이 모아지면서도 단아하면서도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이쪽 view에서도 한번 보죠. 얘가 아직 이제 커튼이 안 들어와 가지고 예, 좀 아쉬운데 이런 느낌으로 네, 안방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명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래서 조명은 이쪽 위주로 예, 세팅을 하시고, 너무 밝지 않아도 된다. 어차피 여기에서는 뭐 밤에 여기 내가 공간을 차지하게 된다면 예, 잠자는 공간이니까, 그리고 평소에 이렇게 날 밝을 때는 햇볕이 잘 드는 공간이니까요. 예, 여기서 저 예술의 전당이 보이고 좀 여기가 햇볕이 잘 들어요. 예, 그래서 고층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좀 세팅이 됐고요. 빛이 좋죠? 예, 날이 좋을 때는 빛감이 매우 좋고, 그리고 여기 돌아보시면은 네, 여기 화장대. 화장대는 기존에 있던 화장대를 철거하시면서 위에는 그대로 또 살리고 리폼을 또 하면서 네, 아래쪽에는 이렇게 수납장 만들어 놓으시고, 요것도 목공으로 짜가지고 필름 돌리고, 그리고 요거는 기존에 있었던 거 재사용하시는 수납장이고, 그리고 여기는 덧방 친 거예요. 네, 이렇게 지금 덧방 쳐가지고 여기는 고객님께서 이제 추후에 원하시면 네, 한번 써보고 파티션 달자 말자 요거 결정하시고, 어, 그리고 휴젠트 세팅되고 이렇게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네, 문제 없이 깔끔하게 진행이 되고요. 요 수전 같은 경우에는 일반형이 아니죠. 예, 자바라 나와가지고 하는 식으로 딱 꽂아가지고 쓰는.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덧방이었기 때문에 뭐 설비를 많이 건들지 않고 들어가자 했는데 요것도 디자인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기존의 설비를 어, 일반화 시키지 않고 예, 사용을 하시면서 음, 내부는 좀 만졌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여기도 어, 거실이랑 동일한 구성으로 좁은 거 싫으니까 예, 넓게 들어가자 해서 장을 다 넣지 않고 여기는 얇은 걸로 낮은 걸로 세팅을 하고 여기에서만 수납장 간단하게 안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무난한데 아, 고객님께서 타일을 잘 고르셨어요. 예, 요거 저 개인적으로는 강추드리고 싶네요. 예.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요게 그러니까는 어, 프레임이 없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요런 시공 방식이 전 나쁘지 않다라고 봐요. 예. 그래서 요건 이제 기존에 사용하시던 샤시니까 그렇게 보고, 프레임을 감싸는 이 방식이 조금 더 공간을 고급지게 만드는 느낌이랄까? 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안방 지나서 네, 이렇게 안방과 건너방 사이, 여기도 리폼으로 들어가셨고요. 문 다 살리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게 기존에 그냥 쓰던 문이다 보니까 여기는 좀 댐핑을 좀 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여기도 그래서 손잡이만 교체하시고 필름으로 다 감싸버린 현장이고, 그리고 여기, 예, 여기는 필름, 여기는 교체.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은 네, 아래쪽도 이렇게. 아, 전체적으로 뭐 무난무난 깔끔깔끔합니다. 역시 화이트는 좀 실패가 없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바닥에 지금 마빌러스 젠이 깔려 있잖아요. 네. 그래서 분위기 좋게. 그리고 여기는 어, 기존의 레이아웃을 바꾸지 않으셨어요. 네, 기역자로 들어가시고, 어, 식구가 이제 많거나 내가 요리를 좀 많이 하거나 그래서 작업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하거나 그러시면 뭐 대면형이던 뭐 아일랜드건 뭐 다 좋은데, 지금 어, 식구가 많진 않아요. 요즘엔 또 그렇고. 그래서 요 정도 작업 공간이어도 충분하고, 무엇보다도 물론 여기다가 뭐 식탁도 놓을 수 있고 아일랜드도 넣을 수 있고 이제 그렇지만 좀 개방감 있는 느낌으로, 예, 가자를 추구하셔가지고 요 정도만 돼도 저는 무난하다. 큰 문제 없다. 조명은 삼 인치로 그냥 일관적으로, 예, 밀고 나가셨습니다. 제가 뭐 라인 조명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뭐 멀티 사각 매입 해보시면 어떨까요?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고객님께서는 니즈는 좀 확보하셨어요. 그래서 삼 인치로 세팅이 들어가고, 요거는 기존의 거 살린 겁니다. 그래서 필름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 네, 요즘엔 다 잘 만들어요. 예. 그래서 하츠 제품으로 들어가고, 아무래도 좀 빨아들이는 힘을 좀 원하셨기 때문에 작은 거 말고 큰 제품으로 용량 큰 걸로 하셨고, 그리고 이제 요런 디테일이 사실은 저희가 쓰는 디테일은 아니죠. 원래는 문을 길게 빼가지고 들어가는데, 여기도 어 이것도 뭐, 예, 톤만 맞추면은 문제 없다라고 봐요. 그래서 이렇게 surrounding 한번 들어가고, 예, 얇게 코너 실리콘 마감해서 요 정도 깔끔하게 나온다라는 거. 가구 세팅도 잘 하셨어요, 지금 보니까. 그리고 저쪽 보시면은 소파도 컬러 잘 맞추셨죠. 예. 요런, 어, 샌드 그레이 베이지류의 컬러로 맞추시면은 좋다, 무난무난하다, 예, 이런 생각이 들고, 맞은편 방 한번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옷방 개념 겸 이제 뭐 게스트 룸 이렇게. 그래서 사실 요거는 제 취향은 아닌데 고객님께서 주도해가지고 하신 부분이 있으니까, 네, 괜찮습니다. 전체적인 조도는 좀 밝게 밝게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은 어, 뒤에 보조 주방, 여기 보조 주방이 또 원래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 보조 주방 자리였기도 했고 기존의 거, 예, 걷어내고 여기는 대신에 목공으로 단열을 한번 했죠. 그리고 전기선을 이렇게 일, 이, 삼, 예, 일, 이, 삼 넣으셔가지고 많이 여기서 활용하시게끔 고객님께서 세팅을 하셨고, 요거는 기존 뭐 그대로 사용하는 느낌으로, 예, 가신 거고요. 이쪽 보시면은 이쪽 아래쪽 타일 여기 이제 단창 한번 내려가고 쭉 와가지고 여기서, 예, 세탁기 자리 요것도 새로 교체하시고, 탄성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들어가시고, 그래서 요 정도 느낌으로 나왔습니다. 자, 어, 여기는 리폼이면서도 잡을 만큼은 꽤 잡은 현장이라고 봐야 돼요. 왜냐면 단열도 들어가 있고, 바깥에 단열도 들어가 있고, 네, 안방 쪽 단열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천장을 한번, 네, 기존 거를 원핏 치면서 들어간 현장이에요. 그리고 다 무몰딩 시공하고 단내림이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여기 요 조형 보이시죠? 네, 요게 지금 이쪽 방에서 저쪽으로 에어컨 배관이 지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단내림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리고 조형적으로 일단 전 요런 거를 사실 그렇게 썩 좋아하는 조형은 아니에요. 여기서 얘가 한 번 더 들어간 느낌이랄까? 이런 걸 좀 좋아하는데, 무몰딩 그리고 디아망 벽지 마감이라면은 얘도 마치 페인팅 한 것 같은 어떤 그런 조형적인 느낌이, 이런 게 좀 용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좋다. 예, 나쁘지 않다. 그래서 여기 단내림은 지금 한 겁니다. 그래서 목공이 꽤 들어갔어요. 자, 그래서 요 정도 세팅, 예, 바닥도 육백, 육백으로 싹 들어갔죠. 그래서 금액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 따라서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좀 다양합니다. 어, 제가 부천에 지금 하고 있는 현장도 작은 현장이지만 풀목공 들어가고 풀단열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목공비만 거의 뭐 한 천오백에 육박하는, 예, 그런 비용이 들어가고, 지금, 어, 판교에 있는 현장 같은 경우는 목공비가 한 이백 얼마 들어갔나? 예, 아무래도 신축이고 가볍게 들어가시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어, 목공이 확실히 어떤 퀄리티를 높이는데 가장 넘버원이긴 해요. 그러나 금액을 <laughs> 높이는데도 넘버원. 왜냐면은 목공뿐만이 아니라 목공이 올라가면은 다른 것들 같이 올려야 되는 듯한 느낌이, 예. 느낌도 그렇고 실제로, 어, 그 부분에 있어서 디테일이 높아지니까 하는 수 없이 같이 올라가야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래서 뭐 그런데 고객님께서 만족도는 거의 한 이만 프로 오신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리고 옆에 다른 집 가보셨나 봐요. 그런데 한 팔천만 원 주고 하셨는데, 아, 디자인, 아, 우리 집이 더 좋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내심 기뻤죠. 예. 물론 다른 데랑 막 비교하고 이제 이러는 거는 뭐 좋진 않지만, 방송에서는 뭐 보여주면서 하는 건 아니니까요. 어쨌든 뭐 옆집보다 다른 집보다 내가 만족스러워 하시면은 그걸로, 예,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고객님께서 외부팀을 이용을 하셨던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음, 그 부분에 있어서는 또 제가 금액에 대해서 높다 낮다를 조금 말씀드리기는 애매한 부분도 있어요. 보통 평당 백이라는 시절이 코로나 전에는 있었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없어졌죠. 그러면서 어, 한 백에서 한 백이십? 야, 이게 이제 존재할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된다면 이제 벽 단열이라든지 뭐 단내림이라든지 어떤 목공이 들어가는 건 사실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저한테 또 만족하셨던 부분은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조금, 예, 체크를 하면서, 예, 어렵게 갈 걸 좀 쉽게 넘어간 <laughs> 부분도 없잖아 있고, 사실 그게 좀 크겠죠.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예, 외부팀이 오셔가지고 마무리를 하셨다. 네, 자, 그러면은 네, 마무리 인사. 네, 마무리 인사 드리고요. 어, 다음 현장에서도 좋은 현장, 그리고 고객님들의 니즈, 예, 그리고 고객님들만의 또 색깔이 있지 않겠습니까? 다 찍어낸 듯한 느낌 말고, 그래서 그런 걸 제가 잘 맞춰드리면서, 예, 때에 따라서 좋은 조언을 좀 드리면서 현장 하나씩 하나씩 완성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동안 따라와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